외신으로 알아보는 국제 이슈, 오늘은 아이티계의 핫 이슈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에 대해 알아봅니다. 챗지피티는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프로토타입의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주고받은 대화와 문맥을 기억하고 인간처럼 논리적인 글을 만들 수 있죠. 뉴욕타임즈는 챗지피티가 발생시킬 수 있는 표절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대학들이 교육과정을 개편하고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 본문을 보면 아우만 교수가 챗지피티를 이용해 논문을 작성한 학생에 대해 언급하며 학생 평가 방식을 에세이 등 작문 과제에서 구술시험, 팀 프로젝트 등으로 바꾸기 위해 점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아이티 업계 동향을 살펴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챗지피티와 유사한 기술을 검색 엔진 빙에 융합해 새로운 인터넷 패러다임을 시도 중임을 밝혔습니다. 중국 봉황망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능가하게 된다면 에이아이가 거짓된 정보를 제공해도 인간은 이를 구별할 수 없게 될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중국 아이티 업계의 동향을 살펴보면 바이두는 자사 딥러닝 모델을 기반으로 챗지피티에 이어 원신 이엠 봇을 출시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오늘의 이슈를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